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공박의 세금상식 한광석입니다. 오늘은 그 조세특례제한법 그 30조의 6 가업의 승계에 대한 그 증여세 과세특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그 창업 자금에 대한 증여세 그 조세특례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, 창업 자금에 대한 증여세 과세특례는 그 창업 활성화를 그 지원하기 위해서 최대 100억까지 5억을 공제한 금액에 대해서 세율 10%의 과세특례를 규정하고 있다는 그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. 오늘은 조세특법 그 30조의 6에 규정한 그 가업의 승계에 대한 증여세 과세 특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18세 이상인 그 거주자가 그 60세 이상의 그 부모로부터 가업승계 목적으로 기업의 가업의 주식 또는 그 출자 지분을 그 증여받고 가업을 그 승계한 경우에는 주식평가 금액에서 10억 원을 그 공제한 금액에 대해서 세율 10%로 과세를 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경우에 그 과세 표준을 그 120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 금액에 대해서 20%의 세율로 과세를 하고 있죠. 물론 그 가업승계 대상 기업은 그 평균 매출액이 그 5천억 원 미만 기업으로서 부모가 그 10년 이상 그 기업을 경영한 경우를 말하는데, 10년 이상 그 20년 미만 그 계속해서 경영을 한 경우에는 300억 원까지, 그리고 20년 이상 그 30년 그 미만 계속해서 기업을 경영한 경우에 400억 원까지, 그리고 30억 년 이상 계속해서 그 경영을 한 경우에는 600억 원까지 증여세과세 특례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그 5년 이내에 가업에 종사하지 아니하거나 또 그 승계받은 가업을 휴업 또는 그 폐업하는 경우에는 증여받은 주식 등에 대해서 지분이 그 줄어드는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상증법에 규정한 그 세율, 즉 1억 이하 10%에서 30억 이상 50%까지 이를 적용해서 다시 계산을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
사실상 이러한 제도를 두는 이유는 세대 간 부의 조기 이전을 통해서 원활한 가업 승계를 하고, 그리고 경영 활성화를 도모하고 거기에 따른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물론 이 제한 규정으로는 증여일로부터 3년 이내에 반드시 대표이사로 취임을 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고요. 그리고 창업 자금과 같이 10% 저율로 과세하는 대신에 상속 시에 상속재산가액에 합산을 해서 정산해야 하는 그러한 단점도 있습니다. 앞으로 이러한 가업승계나 창업 자금에 대한 증여세 특례 규정을 적용받고 싶으신 경우에는 뭐 잘 아시는 세무사나 또는 전문가에게 자문을 잘 얻어서 절세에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가업승계를 통한 증여를 받을 것인지 아니면 상속 시에 상속이 개시되었을 때 가업 상속 공제를 받을 것인지 어느 쪽이 더 절세가 되는지는 사실 검토가 <laughs> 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예, 아무튼 뭐 여러분 가까이에 이렇게 절세를 도울 수 있는 뭐 전문가가 있으면 뭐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 봅니다. 아무튼 절세에 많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. 지금까지 성실납세를 꿈꾸는 세금상식 한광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